첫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언젠가 이재명 대표가 외신 기자들하고 이 인터뷰를 할 때입니다.
네.
인터뷰를 할 때 한 기자가 이렇게 질문했어요. Are you a dangerous man?
음.
이라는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신 이렇게 위험한 사람인가요? 라는 걸 질문한 적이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이재명 대표가요, 어제 매불쇼라는 데 나갔습니다. 매불쇼라는 데 나가서 이천이십삼 년 체포동의안이 가결될 당시에 그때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내 일부와 검찰이 짜고 한 짓이다. 짰다는 증거는 없고 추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음, 당시 가결되겠다. 그 전에 제가 들은 이야기가 있었다. 국회는 음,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게 그대로 들어맞았다는 것이고, 어, 증거는 없고 어, 뭐 추측이다. 아, 타임 스케줄이 대충 맞더라. 음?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민주당 유력한 분을 만났는데 사법 처리될 거니 본인을 위해서라도 당을 위해서라도 사퇴하라 했다. 시점도 언제까지로 정해졌다. 나중에 보니까 영장 청구 시점과 거의 맞아떨어졌다. 내가 가결해달라고 하면 가결한 사람이 드러나지 않는다. 책임을 물어야 한다. 부결을 요청해서 가결 동의자를 최소화하고 거기에 대해서 당과 국민의 책임을 물을 거라고 봤다. 자, 그러면서 내가 배제한 사람은 일곱 명밖에 없다. 그중 네 명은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고 정무직 판단은 세 명이다. 나머지는 경선에서 당원들이 다 가려낸 것이다. 즉 민주당의 당시에 내통을 해서 검찰하고 내통을 해서 이 체포동의안을 가결시켰고, 이 가결시켰는데 결국 내가 이 당시에 할 때 일곱 명에 대해서 내가 사실상의 체포 명령을 내렸다. 일곱 명을 제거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야, 무시무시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당시 여러분 기억나시겠지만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 이 체포동의안이라는 게 대장동 뭐 당시에 또 위증교사 해서 체포동 그때 단식도 하고 했지 않습니까? 체포동의안이 한 표가 많아서 동, 어, 가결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그거를 당내 일부가 검찰과 짜고 했다.
음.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요, 짰다는 증거는 없고 추측이다. 본인도 이렇게 인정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근거로 든 게 민주당 비명계 유력 인사가 아, 당신 사법 리스크 때문에 당대표직 그만둬야 된다 하면서 그만둬야 될 시점, 타이밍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 그게 검찰이 영장을 청구한 시점하고 거의 맞붙어 있었다.
네.
이게 인과관계가 돼요?
<laughs> 그게 이낙연 저 전 총리인가요?
인과관계가 됩니까?
그 사람이? 네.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거는 본인도 이제 내뱉었잖아요. 증거는 없고 내 추측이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이제 궁예가 된 거죠.
음.
관심법이에요. 궁예의 관심법으로.
누가 찍었는가 뭐 그런 거야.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런 걸 이제 네 글자로 하면 피해의식이라고 하는 거죠.
음.
본인도 증거는 없고 추측이다라고 하니까 이 구속 문턱에까지 갔다 온 일을 지금까지도 잊지 못하고 그 분함을 아직도 근거는 없이 그냥 유튜브에 나가서 표출하고 있는 겁니다. 네 글자로 하면 피해의식, 세 글자로 하면 뇌피셜, 두 글자로 하면 우리 이현종 의원님 말씀처럼 궁예.
네. 음.
뭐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사실 한 말 중에 지금 저 화면에는 안 나오는데 어제 기자들이 저 발언에 대해서 의미를 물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 백브리핑을 하면서 한 얘기가 지금도 민주당에 비명계라는 게 있나요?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아.
굉장히 사실 섬뜩한 발언입니다.
음.
왜냐하면은 이 비명계라는 게 그러면은 아직도 안 죽고 살아있냐?
음.
어, 정치적인 힘이 있냐? 포지션이 있냐? 공간이 있냐? 라는 거를 묻는 거라서 민주당 비주류가 듣기에는 상당히 섬뜩하게 들었을 것 같아요. 과거에도 권력은 잔인하게 써야 된다고 공공연하게 말했던 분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아, 지금 뭐 말로는 그동안에 김경수 경남지, 전 경남지사, 뭐 김동연 경기지사, 김부겸 전 총리, 뭐 박용진 전 의원, 임종석 전 실장 쭉 만났잖아요.
음. 네.
만나면서 악수하고 사진 찍고 언론에 나오겠지만은 사실 통합할 마음은 전혀 없는 것이고 여전히 한 명이라도 어, 그 최민희 의원이 얘기했던 유명한 표현처럼 움직이면 죽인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여실히 드러나는 장면이다.
네. 죽인다.
그렇게 평하겠습니다.
참 그때 그랬겠네요. 딱 악수하면서 넌 내 통한 새끼지.
음. <laughs>
<laughs> 이야기하면서. 야, 근데 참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보면 우리가 이제 사람의 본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정치라는 게 겉면과 속면이 있는데 저분은 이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뭐 어째 갔다 하는데 언젠가는 그 산뜻한 본성이 나와요.
그렇죠.
아, 정치 보복이요?
그렇죠.
뒤에서 슬쩍 하는 겁니다.
아, 몰래 살짝.
정치는 권력은 잔인하게 써야 돼요.
음.
저 비명계 검찰하고 내통해서 내가 쟤들 부결 저 이 가결표 찍은 분들 하려고 일부러 내가 부결해 달라고 했어요.
음.
딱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저게 저는 저게 일단 이재명의 저 어제 매불쇼에서 저 문제의 발언이 예, 계산된 의도된 발언이었는가, 아니면 그냥 우발적으로 찢어진 입에서 그냥 튀어나온 아, 우발성 발언이었는지 그거를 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고, 만약 의도된 발언이라면 그 의도는 뭐였을까, 뭐 이렇게 봐야 되고, 그 의도는 그러면 이재명의 그 의도는 에, 자기가 그 머릿속에 그렸던 것처럼 그 의도는 관철되는가, 아니면 오히려 부작용, 반작용이 더 심해, 심해져 갖고 안 꺼내니만 못한 마이너스 발언이 될까, 뭐 이런 걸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이 대표가 어, 이런 말을 한 이유는 굉장히 겁을 먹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음.
그게 뭐냐면 이게 사실은 속, 속에 꼭 담아놓고 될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꾹꾹꾹 담아놓고 정치인이라면 이런 이야기를 입 밖에 내서는 안 되는데, 아니 같은 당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비명계 보고 너 검찰하고 내통했지 짜샤. 그건 속으로는 가지고 있지만 정치인 겉으로 아이고 같이 통합해야죠 그러잖아요.
음.
근데 딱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저는 경고라고 봅니다. 무슨 경고냐? 우리 한동훈 대표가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어요. 어, 이거 계엄령 어, 하겠다는 겁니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저도 그 관점에 동의를 하는 게 뭐냐면 삼월 이십육일 날 보십시오. 이재명 민주당 벌써 계엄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삼월 이십육일 날이면 이재명이 이제 항소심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저는 이재명 스스로가 항소심에서 유죄가 나올 걸로 저는 보고 있다고 봐요.
음.
그러면 이제 이 유죄가 나오면 그때부터 비명계가 이제 고개를 쳐들 거 아니겠습니까?
음.
쳐들고 막 비판할 거 아니겠어요? 나 봤지? 그때 내가 일부러 부결하라고 그랬어.
음.
너 요번에 또 얼굴 들면 그때 내가 가만 안 있어 그냥. 어? 너 이제 내가 그때 일곱 명 날린 거 봤지? 어? 그때 또 우리 저 개딸들이 그 다 해서 응? 당원들이 해서 그냥 혁명 공천한 거야. 어? 똑똑히 봐. 꼼짝하지 마. 저는 이 비명계에 대한 경고성 이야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게 맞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지금 민주당 내에서 이재명 대표의 추대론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김경수, 김동연, 김부겸, 박용진, 임종석까지 쭉 만났잖아요.
음.
만나서 좋은 소리를 못 들었을 뿐더러 어, 면전에서 상당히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듣기 불편한 얘기들이 있었어요.
아니 임종석은 딴 사람 밀겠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제가 지금 그 얘기를 하려는 건데, 자, 김동연 지사 뭐라고 했습니까?
음.
지금의 민주당으로 과연 정권 교체가 가능한 것인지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음. 아.
이건 이재명 대표 면전에서 한 얘기입니다.
음.
그리고 어, 김부겸 전 총리는 개헌 논의를 내란 종식 이후에 하자는 것은 국민의 마음을 제대로 읽지 못하는 것이다. 이거 비공개로 얘기하고 나중에 공개를 했어요. 그 다음에 어, 박용진 전 의원은 최근 인터뷰에서 이재명 추대는 민주당이 망하는 길이다.
네. 음.
이렇게 직격을 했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임종석 전 실장은 이재명을 넘어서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을 지지할 생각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삼월 이십육일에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에서 또다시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형이 선고가 되고, 그러면은 당내에서 이재명 회의론이 부각이 되고 경선에서 일종의 흔들림이 있을 때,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추대론을 심심치 않게 군불을 지핀 사람들이 있는데, 이재명 대표와 만난 그 비명계의 그나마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인물들은 여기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빅터 목소리를 낸 겁니다.
네. 음. 아. 음.
여기에 대해서 매우 그 속으로 불편한 나머지 그런 것을 공개적으로 표출해서 강성 친명에게 일종의 신호를 준 것이 아니냐, 이런 정치적인 해석이 충분히 가능한 지점이 있다고 보여요.
음. 아, 근데요.
음.
이재명이 지금 야당 대표고 그다음 뭐 야당의 권력을 여의도 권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지만 저는 이 이야기 들으면서 막 소름이 돋는 게 뭐냐면 이런 사람이 대통령 권력까지 가지게 되면 그때는 지금 눈치 보잖아요.
그럼요.
왜냐하면 대통령이 돼야 되니까 아, 말했다가 아 그거 다 옛날 이야기고 뭐 이렇게 변명이라도 하잖아요.
음.
수습하려고.
네.
근데 진짜 자기가 이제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뭐 누가 건드릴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죠.
정말 저 사람이 어떤 짓을 할지 어떤 일을 벌일지 아우 저는 등골이 오싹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동훈 대표 그 국민이 먼저입니다. 그 책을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한 거는 비상계엄인데 이재명이 정권을 잡게 되면 비상계엄은 필요 없고 하루하루가 다 계엄이다.
음. 네. 계엄이다.
일상계엄이다.
아.
예? 일상계엄이 된다.
음.
뭐 그런 표현을 썼고 오늘도 좀 이재명 민주당은 계엄 중입니다. 이렇게 썼는데 저는 그게 이제 이재명의 의도가 그거다.
네.
아, 하는 거는 어, 이재명이니까 어, 충분히 그러, 그러고도 남을 에, 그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데, 근데 최근에 비명계 그 유력 인사들 다섯 명이나 만났잖아요.
네네.
뭐 그 김부겸 전 총리, 임종석 전 비서실장, 김경수 전 지사, 에, 박용진 전 의원, 에, 그다음에 에, 김동연 경기지사까지 비명계 그 빅파이브들을 다 만났어요.
음. 네. 음. 맞지, 그렇죠. 음.
그러면서 당내 통합 통합 이루고 있는데 이루고 있는데 이게 전혀 단순히 결이 다른 게 아니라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얘기를 지금 꺼내버린 거 아닙니까?
말짱 도루묵 됐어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고민정이 그 진짜 오늘 저 아침 엠비씨 라디오에 나와서 한 얘기를 저는 뭐 고민정 얘기 별로 동감이 가는 게 별로 없었는데 이 공든탑, 공든탑이 다 와르르 무너져 버렸다.
만난 거. 음. 네.
아, 그간에 아, 이렇게 뭐 비명계들과의 통합 행보하면서 뭐 하는 거, 그다음에 이재명이 뭐 중도 보수 코스프레 하면서 뭐 정책적으로 이렇게 외연을 넓히려고 한 거, 뭐 이런 것들이 다 말짱 꽝이 돼 버렸다.
음.
아,
자, 참 무섭네요. 자, 근데요. 근데 문제는 당시에 이재명이 이 체포동의안 같은 경우에 본인이 대선 공약으로도 체포도 이거 저 이 불체포 특권 그 안 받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일 차 체포동의안 할 때도 그때는 이제 어 부결됐습니다만은 그때도 본인이 아 뭐 저 이 난 불체포 특권 안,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차 이제 저 체포동의안 올 때 본인이 이십사 일인가요? 오일인가 단식을 했습니다. 단식을 하면서 아 부결시켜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절묘하게 당시에 보면 딱 그 한 표가 많게끔 가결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본인이 국민들에게 불체포 특권 자기 특혜 안 받겠다 해놔놓고 그거 믿고 찍었던 이 민주당 의원들 그 나중에 뭡니까? 다 이제 수박이라고 그러고 너 못 찍었어. 너 이야기해봐. 박광온 당시 원내대표는 자기가 안 찍었다는 거 막 증명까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걸 보면 도대체 이재명의 말을 믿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그러니까요. 이천이십삼 년에 민주당은 불체포 특권 포기를 당론으로 채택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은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에서 찬성표를 던진 분들은 사실은 민주당의 기본 당론에 따라서 투표를 한 겁니다.
네.
그래서 당론을 잘 지켜서 무기명이지만 그렇게 투표를 했더니 뭐 일곱 명은 정무적 판단했다고 아까 얘기했나요?
음흠.
어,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당원들이 걸러냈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건요, 환원해서 얘기하면은 민주당의 지난 비명횡사 공천 과정에서 정치적 체포조가 가동이 된 거죠.
네.
어, 체포조.
아.
그러니까 정치인은 사실 국회의원은 이 배지가 떨어지면 손발을 다 묶는 겁니다.
네.
아무것도 못해요, 사실상.
음.
어, 그런데 그거를 사실은 리스트 만들어 놓고, 어, 판단을 다 해서 결국에는 못 나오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뭐 그럴듯하게 돌려서 표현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음. 네.
그리고 지금 상황에 다시 와서 이 얘기를 꺼내고 아, 우리 당에 비명계라고 하는 게 존재하나요? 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제이의 민주당의 당내 계엄령 같은 것이다.
음.
그래서 비명계는 또다시 움직이지 못하도록, 어, 정치적 체포조가 가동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재명 대표가 그동안 자기 어떤 이미지를 좀 유하게 하기 위해서 나 중도 보수예요 막 그러고 아유 뭐 임종석 실장 뭐 아유 그때 마음 상했지 뭐 악수도 하고 생쇼를 다 했잖아요.
음. 글쎄요. 네.
근데 이게 분위기가 확 돌아가 버리면 이게 뭐라고 할까요?
네.
이제 뭐 아예 나, 나밖에 없잖아. 이제 자신감인가요?
음.
아니면 이 불안감인가요?
저는 불안감의 반영이라고 보는데, 근데 그때 이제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가결되고 이재명은 그 다음 해 총선에서 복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잖아요.
네네.
그리고 그 당시 유창훈의 도움이라고 하는 결정적 요인이 있었기 때문에 에, 복수가 가능했던 거죠.
유창훈, 예. 음, 음.
그냥 유창훈이 아니라 아, 평범한 저, 아, 판사였으면 그 콩밥 먹었을 거 아니에요. 꼬린 됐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꼬린 됐다고요.
음, 음.
그러니까 유창훈이 정말 진짜 생명의 은인인데, 그때 요번 이제 예, 삼월 이십육일 날 만약에 에, 또 일 심과 똑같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이 결과가 나오면 이재명의 입지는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죠.
예, 흔들리고 이재명으로는 안 된다. 아, 이재명 후보 교체해야 된다.
음.
뭐 여러 가지 그거 있는데, 그때 그 비명계들의 이 준동을 미리 이런 걸, 그 딱 하나의 무기를 만들어 놓음으로써 그때 이, 이 칼로 그때도 그랬는데 요번에도 또 그런 거 아니냐.
음.
아, 이런 식의 무기로 사용하려고 미리 꺼낸 거다 하는 이제 이런 해석인데, 근데 요번에는 그 그때쯤 또 이제 그 이십육일 뭐 전후해서 또 대통령 탄핵 결과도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럼 만약 거기서 조기 대선이 결정이 되, 되면은 이거 어떻게 될 것인가.
음.
근데 오늘 고민정이 또 그 엠비씨 라디오 나오고 무슨 얘기를 했냐면 지금 조국 당에서 주장하는 open primary 그거 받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아하, 아.
이게 좀 예사롭지가 않은 게 지금 조국 당은 조국이 빵에 가 있으니까 지들이 내세울 후보도 없고 이 조기 대선 국면에서 존재감 자체를 잃어버리니까 이 범야권이 다 통합해서 open primary를 치르자.
음. 음. 음.
그러니까 거기 당과 상관없이 이, 뭐 민주당에서도 나올 사람 나오고 조국당에서 나갈 사람 나가고 뭐 이석기 당 거기 뭐 통진당에서 나갈 사람 나가고 그래서 거기서 그냥 딱 한 명을 뽑아버리자 이거 아니에요.
네.
근데 저게 open primary를 친명들은 지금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친명들은 민주당 먼저 하자는 거죠. 음.
어, 뭐, 미, 그러니까 민주당 내에도 이미 이제 그 굳은 자인데, 이재명이 후보라는 굳은 자인데, 왜 자꾸만 뭐 이상한 그 룰을 만들어 갖고 이거를 그 기존 그 기득권을 흔들려고 하느냐.
끝났으니까. 음. 음. 네.
근데 이런 식으로 되면 이제 비명들이 오히려 저 open primary로 더 그냥 뭉치고 또 당 밖에 그 조국당이라든가 뭐 이쪽하고 연대하게 되면 이재명의 그 이런 발언을 한 의도가 과연 성공일까 실패일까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음흠. 네.
예.
근데 결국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사람이란 게 이제 언뜻 언뜻 본성이 드러나게 마련이죠. 그동안 우리가 이재명을 쭉 봐오면서 이재명의 본성을 많이 봐왔습니다. 아, 그, 그러면서 이제 이번 저는 이야기가 아주 적나라하게 본인의 어떤 보복심, 본성. 그러니까 뭐냐면 이재명 같은 스타일은 사람들을 공격해야 마음이 편해요. 그러니까 이런, 이게 제가 어떤 뭐 정신과 이런 분한테 이야기 들어보면 이재명 같은 스타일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공격할 때 그때 본인이 희열을 느끼고 편안한 느낌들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안한 상태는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당내에서 어떤 일고 있는 이 비명, 반명의 분위기, 이거를 공격하고 깨부수고 눌러야지만이 일단 이 상당히 어떤 힘을 갖는데, 저는 사실 당내에서 비명들도 별로 이렇게 힘이 없지 않습니까? 실제로 이 민주당 내에서 이 경고가 먹힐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어떻게 보세요?
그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어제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우리 국민의힘 지지층에서요.
음,
이재명 대표를 별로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제 그 매불쇼에서 화제가 된 장면과 백브리핑에서 민주당에 지금 비명계라고 하는 게 있나요?
네,
라고 하는 그 장면을 보면서 정말로 셀프 컨트롤이 안 되는 분이구나.
음,
그러니까 자기 제어가 전혀 안 되는 인물이구나 라고 하는 걸 여실히 느꼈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앞으로 만약에 조기 대선이 있게 돼서 대선 과정에 돌입한다고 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또 본인의 말로 숱한 구업을 쌓을 겁니다.
네. 음.
어, 그런 점에서 어, 저는 국민의힘 지지층 내부에 일부 있는 그 이재명 포비아, 이제는 우리가 좀 벗어 던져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그리고 그런 점에서 굉장히 눈여겨보는 것이 이번 주 월요일에 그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티비조선 인터뷰를 하면서 이재명 대표는 그 선거에서 이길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나요?
음. 네.
그 말을 낮은 톤이지만 좀 단호하게 했어요.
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사실은 지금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층에게 가장 필요한 언어는 이겁니다.
음.
이재명은 이길 수 없다.
네.
어, 그리고 우리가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신뢰와 자신감을 심어주는 것인데 국민의힘의 유력 정치인 중에 누구도 지금까지 십이월 삼일 이후에 그런 말을 하지 못했어요.
네. 음.
돌아오자마자 지금 복귀 일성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부분에 앞으로 주목해서 보시면서 앞으로 이재명 대표의 치하가 열릴 것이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확신을 갖고 미리 겁먹지 마시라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이게 이제 뭐, 어, 이재명 대표 우리가 본성을 워낙 잘 알기 때문에 문제는 이제 이거를 어, 딛고 국민들에게 안심시키고 국민들에게 좀 뭔가 정상적인 권력, 정상적인 정부 이거를 만들 수 있다라는 희망과 어떤 비전을 보여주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단지 너는 안 돼라는 걸 넘어서서 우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어, 펼쳐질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전망들을 국민들에게 내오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오늘 또 하나의 중요한 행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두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